네, 이번 시간에는 2023년 기준 레전드 최강 동안을 살펴보겠습니다. 누구나 나이보다 젊어 보인다고 하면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그럼 에피타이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싱가포르에서 사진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찬도탄입니다. 이 사람은 한국에서도 동안으로 유명하죠. 이 사람 인스타그램에는 셀카 사진과 상의를 탈의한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나이는 1966년생으로 올해 한국 나이로 57세입니다. 머리숱이 진하면서 많고 몸매도 탄탄하게 갖춰져 있어서 나이보다 젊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헤어스타일이나 안경도 젊어 보이고요. 찬도탄은 80년대 모델 활동을 했고 앨범까지 낸 가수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은 동안 비결로 좋은 음식과 근력 운동을 꼽았는데요. 찬도탄은 질 좋은 치킨과 밥, 구운 야채를 즐겨 먹고 주 3회 근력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찬도탄과 함께 영화배우 탐 크루즈도 엄청 동안이죠. 탐 크루즈도 엄청 절제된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으로 탄탄한 몸을 가진 것이 동안 비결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미 한국에서 레전드 동안으로 유명한 이길여 가천대 총장님입니다. 이길여 총장님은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고 인천에서 길병원을 설립해 성공한 의사이자 교육자인데요. 인천에서 이분을 모르시는 분은 없겠죠. 이분 나이는 1932년생으로 올해로 무려 91세입니다. 이분은 최근에도 가천대 총장으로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올해 초에는 말춤을 추는 영상도 나왔죠. 인터넷에는 이분의 동창회 사진이 올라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분을 보면 머리가 가발인지 모르게 숱이 많고 피부가 희고 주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나이를 먹을수록 입술이 얇아지면서 늙어 보이게 되는데 이분은 화장 때문인지 입술도 두텁습니다. 그래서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죠. 참고로 사람이 나이를 먹을수록 입술이 얇아지는데 나중에는 입술 두께가 젊었을 때의 절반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술이 얇을수록 나이가 많아 보이는 겁니다. 근데 이분은 보면 볼수록 정말 동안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사람이 아무리 철저하게 관리를 하더라도 이 정도가 될 수 있을까요? 그 다음으로 배우 최수종 씨입니다. 이분 역시 예전부터 동안으로 유명했죠. 최수종 씨 나이는 1962년생으로 올해 이미 환갑을 넘은 61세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분이 동안으로 보이는 이유는 일단 얼굴이 작고 이목구비가 뚜렷해서 약간 청년의 이미지가 남아있기 때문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단 최수종 씨가 밝힌 동안을 유지하는 비법으로는 술과 담배를 하지 않는 것과 절제하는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마술사최현우 씨 역시 엄청 동안이시죠. 최현우 씨는 1978년생으로 이분도 한국 나이로 벌써 45세입니다. 이분 역시 최수종 씨와 마찬가지로 짧은 얼굴에 하얀 피부, 약간 장난기가 섞인 이목구비 때문에 나이보다 젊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최현우 씨도 동안 비결을 언급한 바 있는데 담배를 안 피우고 술도 거의 안 마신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수이승환 씨입니다. 이분도 원래부터 동안으로 유명했죠. 이승환 씨는 1965년생으로 올해로 58세입니다. 이분 역시 앞서 말씀드린 최수종 씨나 최현우 씨와 비슷한 과죠. 일단 얼굴이 작고 짧으면서 피부가 하얗면 나이보다 젊어 보입니다. 여자 연예인 장나라 씨도 마찬가지죠. 사람이 나이를 먹을수록 얼굴 길이와 인중이 길어지는데 얼굴이 짧아질수록 젊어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스타일링 자체를 나이대랑 안 맞게 해서 젊게 보이는 측면도 있습니다. 참고로 이승환 씨는 동안 비법으로 규칙적인 생활습관과 레이저 시술을 언급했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